바위가 여기 와서 보니까 어마어마한데요. 자, 여기 성황단 이런 곳에 이렇게 법당을 만들어 놓고. 안녕하세요, 노루모입니다. 이야, 이제 어느 국도를 가나 아주 벚꽃들이 이쁘게 피어 있는데요. 올봄 꽃구경들 많이 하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충북 충주를 찾아왔는데요. 채널 끝까지 고정해 주시고 보시면은 이번 봄부터 가을까지 좋은 여행지를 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구독은 벌써 꾹 누르셨겠고요. 자, 좋아요도 한번 살짝 눌러주면서 직진 한번 외치면서 달려가 보도록 할까요? 직진!
직진!
충북 충주시 살미면 공이마을 들어가는 입구 도로인데요. 이곳에 들어가면 이렇게 성황당이 또 위치해 있고, 우측으로는 전설이 있는 암수바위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이 계곡은 또 월악산에서 흘러내려오는 그 물입니다. 자, 노루모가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아주 유명한 전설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성황당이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 성황당 뒤쪽에 느티나무가 상당히 큰 게 있는데, 이것도 무속행위는 금해달라는 그런 표시가 있는데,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와서 무속행위를 <laughs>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안에 한번 볼까요? 아, 여기는 이렇게 성황당 안에는 마을의 안녕을 빌기 위해서 제단이 만들어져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자, 이 성황당 뒤쪽으로는 느티나무에 나이를 가늠을 할 수 없는 그런 느티나무가 이렇게 바위 위에서 자랐어. 몇백 년을 여기에 지금 지나가고 지나오고 하는 사람들을 지켜보고 또 세월을 지켜봤을 텐데요. 이 느티나무가 말을 할 수 있다면 할 말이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요. 이거 보니까는 벼락을 맞아서 그런지 막 부르짖는데도 상당히 많네요. 자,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암수바위 쪽으로 내려가서 암수바위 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수바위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고요. 와, 크네요. 자, 먼저 저 위쪽으로 해서 올라가 보도록 할까요? 올라갈 수 있을래나요? 이야, 우쭈쭈, 여기 사람들이 많이 오르내렸네요. 자, 월악산 줄기에서 이렇게 흘러내리는 물을 바라다 보면서 이게 암수바위라고, 이 바위가 조금 더 커 보입니다. 저 밑에 바위보다. 아, 바위가 여기 와서 보니까 어마어마한데요. 직접 와서 보면은 정말 집채만 하네요. 자, 이 바위를 한번 삥 돌면서 영상에 담아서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어떤 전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물이 많아 가지고 이 계곡을 건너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최선을 다해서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이게 월악산 지금 쪽에서 내려오는 계곡 물인데요. 아, 계곡 물이 아주 조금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돌에 이끼가 많아가지고 상당히 위험해 보이는데요. 자, 이쪽으로 돌아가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감독이 직접 서 있는데, 아, 바위가 정말 집채만 합니다. 집채만한 바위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이 전설에 의하면 이 암수바위는 암소바위라고도 한다고 하네요. 와, 이 알로 내려오니까는 암반이 엄청나게 넓네요. 여름이면 여기 정말 놀기 좋겠는데, 저기 보면은 한 분이 저기 바닥에 찍혀 있는 것 같은데 물이 많아갖고 좀 건너갈 수가 없는데 한번 도전을 해볼까요? 훗!
자, 오늘 수중전을 했습니다. 여기를 건너왔는데 상당히 미끄럽네요. 자, 여기 보면 여기 바둑도, 이 바둑판을 이렇게 돌에다 그어놓고 신선들이 옛날에 바둑도 두고 했던 것 같은데요. 여기 보면은 한자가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 한자가 잘 보이진 않네요. 지난 겨울에 유난히 강수량이 많아가지고 물량도 상당히 풍부합니다. 올여름에는 계곡 어디를 가나 아마 풍부한 이런 계곡물을 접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와, 건너와서 보니까는 이 암바위가 더 커 보입니다. 이게 쑥바위고 저게 암바위인지 좀 헷갈릴 정도인데요. 와, 어마어마하네. 여기도 보면은 또 한자가 이게 쓰여져 있는데 이 한자가 언제 쓰여져 있는지는 자세히는 알 수가 없는데 잘 보이지 않죠? 사자, 이자 이렇게 있는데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좀 이렇게 뚜렷이 보일 수는 있을 수 있겠는데요. 와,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laughs> 이렇게 전국을 다니면서 이거보다 큰 바위를 제가 한번 영상에 담은 적이 있는데 그 바위 다음으로 큰 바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와, 이렇게 판석 위에 이렇게 놓여져 있는 바위인데 다 엉켜 있습니다. 이렇게 바위가 다 위에. 이게 어디서 산에서 굴러 내려와 가지고 여기에 엉켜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렇게 밑에 보면은 바위가 다 지금 물 힘에 의해서 깎여 나가고 부셔 나가던 그 초가 그 사람이 그대로 남아 있는데, 이거 순돌바위처럼 이렇게 엉켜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또 얼마 안 가면은 암수 천연굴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곳은 또 어떤 곳인지 빨리 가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이제 조금 전에 암수바위를 구경을 했는데요. 또 여기는 천연동굴인데 암수굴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보면 이렇게 작은 암자가 지금 지어져 있고요. 연로하신 스님이 한 분 계시고 또 보살님이 이렇게 계시고 하는 곳인데요. 이곳에 천연동굴 안에 소박한 법당이 차려져 있다고 하는데요. 또 이곳은 어떤 법당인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주 쌍으로 봅니다. 암수바위, 암수 천연동굴. 자, 여기는 이게 지금 굴이 이렇게 밖에서 보는 거는 외형상으로 적은 거 큰 거 이렇게 세 개가 쭉 있는데요. 제일 큰 데가 여기인 것 같습니다. 와, 기운이 아주 대단합니다. 시원합니다. 여름에 오시면 정말 좋겠네요. 자, 천천히 한번 돌아볼까요? 여기도 바위가 보니까 석회암이 되다 보니까 와, 바닥은 이렇게 세면으로 했어. 이렇게 해 놓으셨고, 와, 이렇게 전국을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신기한 곳들이, 요 앞에는 보니까는 조금 혹시 낙석 위협 때문에 인위적으로 좀 이렇게 마감을 한 것 같고요. 이쪽은 천연바위 그대로입니다. 여기 옛날에 보니까 요 이름들도 바위에 많이 새겨져 있고 <laughs> 야, 참 대단하네. 이런 곳에 이렇게 법당을 만들어 놓고 또 우리 좀 어려움을 갖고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많은 위안을 주기 위해서 설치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와, 동굴이 꽤 깊은데요. 한 10m 이상은 한 20m 채 안 될 것 같고. 이야, 어우, 이거 물소리가 무섭네요. 와, 이 길 쪽에 이렇게, 아이고야. 이렇게 용왕님을 저리 모셔놨네요. 소리가 아주 <laughs> 동굴이다 보니까 울리니까 소리가 쩌렁쩌렁합니다. 아, 굴이 아주 크네요. 우리 4월 초파일이 또 거의 다가오죠. 크고 아주 많은 분들이 찾는 그런 암자나 사찰도 참 좋겠지만은 조용하고 이리 천연굴 안에 이렇게 많은 신들을 모셔놓은 작은 암자도 한번 찾아보는 거는 상당히 즐거운 여행의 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이곳은 또 오시게 되면은 암수바위와 또 그 성황당, 또 여기 암수굴 이렇게 함께 두루두루 돌아보시면 아주 멋진 그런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충북 충주시 살미면 봉이마을 쪽을 들어와서 이렇게 오래된 느티나무 밑에 있는 성황당과 암수 천연굴을 다녀왔는데요. 또 이쪽에 암수바위를 영상에 한번 담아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곳은 충주 살미면을 여행하실 기회가 있으면 충주에서 잠깐 멀지 않으니까 잠깐 들어와서 이곳을 한번 구경하고 가시는 것도 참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오늘 노루모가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자, 이곳에 오시면은 많은 분들의 소원도 빌고 하는 곳인 것 같아요. 뭐 마음에 좀 엉어리가 있던가 또 빌고 싶은 일이 있으면은 사찰도 좋겠지만은 또 이런 데 와가지고 한번 혼자 조용히 마음속으로 빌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도 노루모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 거예요. 열심히 하겠습니다.